안녕하세요 저스입니다 지금 세이코인이 등락을 반복하면서 떨어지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세이 분명히 한번더 엄청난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정확한 상승 타이밍과 목표 매도가까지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를 오늘 단독으로 말씀드릴 거라서 영상 끝까지 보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이번 달 안에 반등 시작점이 잡혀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 차트의 흐름이 재단들이 가격 조정을 위한 작업을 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만간 상승이 한번 크게 올 것인데 이런 기회 정말로 자주 오지 않습니다. 제가 해외 코인 커뮤니티에서 운영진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얻게 된정보고요 재단에서 조만간 기습적으로 라거 폐제를 진행할 것이다 라는 정보를 구했습니다. 그럼 이게 악재가 아니냐 하시는데 그렇지가 않고요 일전에도 리플의 CEO인 갈링하우스가 라거 폐제를 진행하면서 의도적으로 가격을 폭등시켰던 적이 있죠. 그래서 이번 라거 폐제로 재단과 같이 타이밍 맞춰서 움직이게 된다면 똑같은 수익은 못 내도 충분히 엄청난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짧게만 말씀드리면 제가 지난 10월 11일에 솔라나 반등 타이밍을 정확히 잡아 드렸고 그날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 분들 모두 그대로 수익 챙기고 나가셨죠 지금도 실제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타이밍 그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재단이 슬슬 계획을 짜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그러면 이 락업해제가 무엇이냐 자 코인을 하시는 분들은 락업해제가 뭔지 아셔야 하는데요 재단과 고래들이 가지고 있지만 그 수량이 어마어마해서 거래를 할수 없게끔 막아둔 물량 이 물량은 락업페제 일정에만 맞춰서 시장에서 거래할 수 있는데 이번에 풀리 규모는 약 2천억 규모의 물량으로 시장을 충분히 흔들만한 물량입니다 다만 재단과 고래들도 현재가보다 높은 가격에서 매도를 하고 싶어하기 때문에 락업페제 전에 가격 펌핑을 시키는데 락업페제 직전에 가격 상승 레디를 만들면서 상승장을 의도적으로 만들어 두는 것이죠 이렇게 락업페제 전에는 일반적으로 100% 이상의 가격 상승을 만들어 둡니다 그리고 락업페제 직후 대규모 매도를 통해 그 물량을 개인들에게 떠넘기는 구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가격은 급락해버리는 것이고요 자 이쯤 설명을 드렸으면 중요한 것을 눈치 채셨을 건데 중요한 것은 펌핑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입니다 가격 상승부터 매도까지 정말로 순식간에 일어나기 때문에 그것을 아무런 정보 없이 알아차리기란 너무 어렵다는 거죠 저는 코인정보 커뮤니티의 운영진으로도 활동을 하고 있는데 운영진으로 활동을 하면서 알게 된 정보를 통해 이번 낙업 일정의 시점과 재단 목표가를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번호로 문자 저스트 보내주시는 분들에한해서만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다면 제가 하루 종일 핸드폰을 보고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선착순 100분까지만 보내드릴게요. 정보 받아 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뭐 거르셔도 되고 하지만 지금까지 제가 커뮤니티 운영진으로 활동하고도 있고 이렇게 꾸준히 영상도 올리고 있다는 것은 제가 가진 정보가 정말로 잘 맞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락업폐제 일정 보내드리고 재단의 목표가도 보내드립니다. 그밖에 전 세계 코인 커뮤니티 운영진 방에서만 올라 급등 코인 정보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바이백까지 함께 진행이 될 것이고요. 이렇게 락업 폐제와 함께 진행되는 경우에는 엄청난 폭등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바이백이 뭐냐? 그냥 쉽게 말해서 코인을 만든 재단이 시장에서 자기 코인을 직접 사들이는 거예요. 근데 이게 또왜 그럼 강력하냐? 이건 합법적으로 코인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자, 시장에 풀린 코인은 한정돼 있는데 재단같이 큰 손이 갑자기 대량 매수를 들어오면은 남은 물량은 줄어들고 희소성이 붙죠 근데 여기다가 코인 소각까지 해버립니다 그러면 가격 급증은 거의 공식인 거고요 제가 다시 말해서 즉 시장 공급은 급격히 줄어들고 재단이 공식적으로 가격을 지지한다 그러면 투자자 심리는 살아나겠죠 매도 압박은 줄어들고 이 구조가 만들어지면 정말 폭발적인 상승 흐름이 나옵니다 제가 실제 기사 기반으로 자료들을 다 확인했는데 과거의 스테이블 코인 테마 에테나 12% 상승을 했고요 아발론도 하루새 16% 급증을 했습니다 이렇게 과거 사례가 말해주듯이 그래서 지금 이 모나드도 비공개 소각 일정과 재단 해수 일정이 맞물려 있는 상태라 시장 흔들기 끝나면 반등 타점이 아주 명확하게 잡힌다 보시면 됩니다. 아직도 고민을 하고 계실까봐 재단에서 입수한 공식 자료, 비공개 바이백과 소각 일정까지 같이 가지고 왔습니다. 실제로 지금도 수많은 재단들이 바이백 일정이랑 소각 일정을 계속해서 발표하고 있고, 이건 정말 엄청난 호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따라 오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건 정말 1년에 한번 올까 말까한 그런 엄청난 기회예요. 이 문서에 정확한 날짜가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민. 났으면 타점 놓친다 말씀드리고 이번 장은 변동성이 엄청 강해서 혼자 매매할 수 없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이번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추가로 이벤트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안돈 10만 원만 넣어도 대박이 날 이번 기회에 미공개 소각 코인 리스트 실시간 폭등 예정 코인 알림. 그리고 세력의 매수 매도 유출 값 공유까지 이 번호로 문자 저스트 보내주시면 실시간 문자 시스템으로 전송드립니다. 회원비나 금전 요구 일절 없으니까 제가 무슨 얘기를 하나 무슨 정보를 주나 딱한 번이라도 시험삼아 보내보세요. 인생을 바꿔드릴 겁니다. 정말로 이번 기회에 수익을 좀 챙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꼭 연락을 주시기 바라고요. 지금 어느 정도의 일정들이 잡혀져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문자를 주셔야 합니다. 그런 분들만 수익을 보고 나갈 수 있기 때문이고요. 자, 오늘도 이렇게 코인 분석부터 호재 정복까지 알려드렸고 이벤트까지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스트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신 여러분께 제가 진짜 마지막으로 하나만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 아직 단한 명의 한국 유튜버도 해외 트위터 거래들도 심지어 코인 개코 상위 300위 안에도 안 들어간 진짜 숨겨진 코인이 한 개가 있어요. 이 코인은 이미 윈터뮤트가 7,400만 달러 아서 헤이지가 4,200만 달러씩 최근 18일 사이에만 조용히 쓸어 담았고, 운용자금 2조 원짜리 은닉 지갑이 포트폴리오 10개 중 1위를 이 코인으로 바꿨습니다. 현재 유통량은 전체의 9.7%도 안 풀렸고, 가격은 아직 400원도 안 됩니다. 근데 다음 주죠, 12월 9일 밤 11시 이 코인이 메인넷에 론칭되고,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에 동시에 상장이 됩니다. 자, 이런 조건이었던 코인들, 과거 모두 평균 2000% 이상 상승을 했어요. 최소 11배, 뭐, 최대 70배까지도 갔다 이 말인데, 저도 지금 월급을 통째로 갈아넣고 있는 코인입니다. 근데 제가 이 코인을 여기서 말하면, 그날 밤에 바로 10배, 5배 뛰어버리죠. 그래서 지금 화면에 띄어놓은 제 개인 번호로 히든 또는 그냥 저스트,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만 이 코인 7명 정확한 매수 타점 목표가까지 정확히 보내드립니다. 100% 무료. 이미 제게 문자 주신 분 300분 넘게 그 코인 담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 인생을 통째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안 보내는 건 평생 정말로 후회할 수도 있고요. 자, 성공은 포기하지 않는 사람의 몫입니다. 지금이 진짜 마지막 기회니까 이 번호로 지금 당장 히든 문자 보내세요. 3시간 안에 제가 직접 답장 날립니다. 자, 여러분 지금 포기하면 평생 개미로 살고 지금 잡으면 내년에 고래가 됩니다. 자, 고래들에 맞서서 우리 함께 행복해지자고요. 자, 010-9604-8665번으로 문자 지금 보내주시고, 자, 역전 용사라는 말이 있어요. 바닥에서 뒤집는 용사들. 자, 오늘부터 여러분이 바로 역전 용사입니다. 저스트였습니다.